여기에 살아남기 힘든 레드오션에서 반짝이는 아이디어 하나로 대박난 주인공. 이거 그냥 빨래 건조대 아닌가요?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돼요. 주부님들이 빨래를 넣으실 때 그 허리를 숙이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 그 부분에서 특허를 받은 제품입니다.
이래봬도 특허받은 몸이란 말씀. 건조대에 세탁물이 담긴 바구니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서서 편안하게 넣을 수 있다는데.
허리를 안 숙인다는 그 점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큰 이불 널어도 예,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
깐깐한 주부들 마음 단번에 사로잡은 특허의 주인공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건조대로 특허 내신 분이 찾아왔는데 맞나요?
네, 제가 건조대로 특허받은 사람입니다.
가정집에 하나씩은 갖고 있는 생활용품에서 탄생시킨 이 기발한 아이디어는 일상생활에서 느낀 불편함 속에서 탄생했다는데.
허리를 숙였다 폈다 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허리가 굉장히 아팠거든요. 그리고 빨래량이 많은 사람들은 더 힘들고요. 세탁물 바구니를
평범한 건조대에 바구니 하나 장착했을 뿐인데 특허가 됐다. 이후 기존 제품의 단점을 하나하나 개선시켜 내놨더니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단다.
월 한 사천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아니 근데 아가씨 지금 거기는 왜 올라가시는 거예요?
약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지금 뭐 안 불안해요?
네, 굉장히 튼튼해서.
어머 어머, 이거 겨울 이불 널어놔도 끄떡없겠네요. 떼었다 붙였다 탈부착 기능에 앞뒤로도 자유자재, 추가로 옷걸이용까지 요 건조대 하나에만 서너 가지의 특허가 숨어있다. 이런 이런 아이디어 덩어리. 경쟁에서 살아남은 대박 아이디어들은 결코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다.
전국에 있는 건조대를 다 하나씩 사본 것 같아요. 마트에 있는 것부터 철물점에서, 철물점에서 파는 거, 그리고 홈쇼핑에서 파는 것도 다 수집해서 부품이라던가 어떤 스테인리스 쓰고 있는지 많이 연구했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사소한 것들도 특별하게 바꿔서 생각해보면 그게 바로 대박 특허의 밑거름.
일상생활의 불편함이 아이디어의 원천인 것 같고 아이디어가 특허의 밑거름인 것 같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